권영해입니다. 우리나라가 처해 있는 이 엄연한 안보 현실에서 안보 문제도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어, 우리 정 총장님께서 메타버스의 최종이 결국은 앉아서 사이버 공간에서 쏜 미사일이 실제로 날아갔다. 전쟁의 양상도 완전히 달라지는 이런 때에 안보기관에 종사했던 분들이 참석을 하신 데 대해서 대단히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 메타버스라고 하는 단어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천구백구십이 년에 한 닐 스티븐슨이라고 하는 소설가가 소설 속에서 메타버스라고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오늘날까지 무려 이제 사십여 년이 이제 지났죠. 아, 삼십여 년이 이제 지났죠. 그런데 우리 이재학 박사는 팔십 년도에 이미 이 부분에 대한 첫걸음을 떴습니다. 그래서 아까 정말 그동안에 맺힌 한이 얼마나 많았는지 피를 토하는 듯한 절규를 해주셨는데, 아마 이재학 박사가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지 않고 다른 나라에서 태어났다면은 아마 세상이 또 달라졌고 이재학 박사는 우리가 아마 볼 수도 없을 정도의 큰 인물이 되셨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계획을 하신 것은 그 다 때가 됐을 때 이재학 박사님을 크게 쓰시기 위해서 오늘날까지 잘 감춰 두셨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와 같은 소설 속에서나 있었던 그 메타버스 시대를 이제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에 어쩔 수 없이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때 우리가 지금 임하고 있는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이 메타버스 세상이라고 하는 이 세상에 흔히 에스에프 영화에서 이렇게 보면은요, 그 공간 이동이라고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와 같은 때 우리는 큰 그 문 앞에 서 있는 기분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이 문을 통과하는데 과연 그 다음에 세계는 우리 앞에 어떻게 펼쳐나갈 것인가? 어떻게 보면 기대도 있고 어떻게 보면 대단히 두렵기도 한 세상이 바로 이 메타버스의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문을 통과하기 위해서 오늘 여러분들 함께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 그리고 이십이 초에 여기 함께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다 이제 그 시대를 여는 동반자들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메타버스 시대가 아까 우리 정 총장님께서 잘 설명을 해 주셨기 때문에 더 부연할 필요가 없겠습니다만은 과학기술과 인간의 상상력이 함께 합해져 있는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세대만 하더라도 지금 팔십 대, 구십 대는 사실은 옛날에 저희 아버님께서 축음기를 하나 사오셨어요. 근데 거기에서 노래소리가 나오니까 온 동네에 있는 사람들이 그 축음기에서 나오는 노래소리를 듣기 위해서 와가지고서는 저 말소리가, 노래소리가 사람이 어디에 들어가서 저기 있는가 하고서 그 축음기를 밑에서도 보고 옆에서도 보고 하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겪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라디오가 나오고 텔레비전이 나오고 뭐 별별 이 전기 제품들이 나오다 보니까 사실은 우리 세대는 그와 같은 세대에 적응하면서 따라가기가 숨가쁘게 따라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보다 더 이제는 전혀 상상하지 못하는 메타버스 시대를 우리는 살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때 우리가 이 메타버스 시대가 갖는 여러 가지 순기능도 있지만은 또 부정적인 기능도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여기에 참석하신 많은 과학자 여러분들께서는 여기에서 순기능은 확장해야 되겠지만은 역기능 또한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것은 곧 뭐냐면 메타버스 세계에서도 현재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 당면하고 있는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문제들이 거기에 다 함께 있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 거기에서도 현실 사회에서 범법자가 생기듯이 엄청난 범법자들이 생길 텐데 이것을 어떻게 제어하고 또 스탠다드를 만들고 세계적인 이제 법규를 만들 것인가. 지금까지 우리는 말로는 글로벌 시대, 글로벌 시대 이렇게 말하지만은 실질적으로 그 글로벌 시대가 온 것은 메타버스 때문에 온 세계는 하나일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지구촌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메타라고 하는 것이 라틴어에서 가상이라고 하는 이 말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한문에서 가짜고 하는 것은 이게 허위, 가짜 이런 얘기하고 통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만일에 그것이 진짜 말 그대로의 가짜라면은 그 속에서 있는 모든 것들이 허상이 되어버려야 됩니다. 근데 이것은 실제 존재하는 세계가 되기 때문에 이 가짜라고 하는 이 가상이라고 하는 얘기도 다시 한번 우리가 고쳐야 되지 않겠느냐. 분명히 있는 현실입니다. 다만 그 있는 현실이 사이버 공간 내에 있을 뿐이지 없는 것이 아닌데 어떻게 가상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이느냐. 이것도 우리가 다시 한번 고려해야 될 문제고, 그 다음에 지금 국제연합이라고 하는 유엔의 문제도 이것이 앞으로 메타버스 시대에 가면은 국경이 과연 존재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문제.
그래서 이제 세계적인 이제 그거 저 국가 연합이라고 하는 것이 새롭게 생겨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세계 메타버스 연합이라고 하는 것이 United Nation이 아니라 거기에서 네이션은 빼고 메타버스 연합이라고 하는 걸로 다시 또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엄청난 과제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뭐 아시다시피 제가 에, 국방부 장관밖에 안 했고 안기부장을 했기 때문에 뭘 그렇게 메타버스에 대해서 안다고 너가 여기 와서 축사를 한다고 하느냐, 이런 말씀을 사실을 해도 저는 에, 전혀 어, 여기에 대한 지식이 없습니다. 다만 있다면은 제가 안기부장을 할 때 천구백구십사 년 안기부장을 시작해서 구십오 년에 미국의 씨아이에이 국장의 초청을 받고 미국을 갔습니다. 그 다음에 그해 칠월 달에 미국의 씨아이에이 국장을 다시 초청을 해서 우리가 이제 한국을 방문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미국의 씨아이에이 국장이 도이치 박사인데 이 사람은 미국의 엠아이티에서 전자공학을 주로 했던 교수였습니다. 왜 어떻게 씨아이에이 국장이 전자공학을 전공했던, 전공했던 분이 한가 하고 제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저도 가기 전에는 왜 그렇게 된지를 몰랐는데 가서 보고 느낀 것이 뭐냐 하면 앞으로의 시대는 사이버 공간에서 모든 정보를 수집하고 사이버 공간에서 서로 해킹을 하고 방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가 씨아이에이 국장이 됐다 하는 것을 알게 됐다. 그래서 그때부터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우리나라의 현실이 어떻게 됐냐 하는 것을 살펴보니까 정말 그하고는 거리가 멀다, 멀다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부터 어, 양정보기관에서 이 사이버 공간에서의 여러 가지 능력과 방어 대책을 강구를 하는 과정에서 조금 덜은 풍월이 있어서 그래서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은 이 새로운 세계를 가는 이, 이 시간을 저는 성경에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나오는 천지창조가 물질적인 세계의 제일 차 창조였었다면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는 제이의 세계, 메타버스 세계를 또 우리에게 준비해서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제이의 창조에 동참하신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엄숙한 순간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 스스로를 위해서 다 축하해 주시길 바라고, 여러분들 관계하신 분들의 노고와 앞으로 또 이와 같은 것을 더 할 일이 많다 하는 것을 아시고 함께 노력해 주실 걸 바라면서 여러분들의 건투를 빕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